안녕하세요. 글씨 쓰고 그림 그리는 리플 작가입니다. 오늘은 다이어리 꾸밀 때 표정 스티커를 한번 제가 자체 제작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다이소에서 산 천 원짜리 스티커 원형팩 활용해서 좀 재밌는 다꾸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 원형 스티커를 좀 준비를 하고요. 펜은 지금 코픽 멀티라이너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네임펜이나 이런 펜들 보시면은 쓸 때는 사실 잘 모르는데 이게 약간의 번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스티커에 그림을 그리면 약간 좀 번져서 지저분해서 예쁘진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멀티라이너 펜을 추천을 드리고요. 다꾸 할 때는 영 점 삼 밀리미터나 좀 얇은 것들 선호하시는데 이거는 얼굴 표정 스티커 만들 거니까 두꺼운 펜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펜으로 연습을 해볼 건데요. 멀티라이너 펜이 없으시면 이런 두꺼운 그냥 네임펜 같은 것도 조금 아쉽지만 이거라도 준비를 하시고 하시면 되는데 원형 스티커에 그림을 그리려면 조금 연습이 필요하겠죠. 표정 그리는 방법부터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 굉장히 간단한데 일단은 구성 요소가 눈, 코, 입이겠죠. 눈은 저는 그냥 점으로 안 짓고 조금 동글동글하게 조금 세로로 조금 길쭉하게 그리고요. 코를 하나, 짝대기를 그냥 일자 긋듯이 하나 해주시고 입을 이렇게. 제일 기본적인 스마일 원형이 될 거예요, 이게. 지금 스티커가 총 네 개, 세 개니까 열두 개 표정을 그릴 건데 신나는 표정도 한번 그려볼까요? 큰, 신나는 표정은 이렇게 꺽쇠 모양 거꾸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신나는 표정인데 코 일자로 이렇게 쭉 그어, 그어주시고 난 다음에 똑같이 웃는 표정인데 이를 좀 드러내서 웃, 웃으면 조금 더 개구지고 익살스러운 그런 표정이 나오겠죠. 눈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동글동글하게 좀 도톰하게 그려주신 다음에 코, 입 모양을 좀 변화를 줘볼게요. 입 모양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참고 있는 듯한 여기다가 눈물을 조금 그려주면 어때요? 조금 울먹거리고 있는 그런 표정이 나오는데 눈 모양을 다양하게 하면 훨씬 다채로운 표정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트 모양으로 바꿔주신다거나 그러면 사랑에 빠진 약간 좀 부끄러운 그런 모습도 그려볼까요? 원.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눈 그려주신 다음에 코 일자, 그다음에 입을 조금 작게 그 다음에 빗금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약간 부끄러운 표정도 되죠. 아, 그럼 좀 놀란 표정도 한번 지어볼게요. 뭘 좀 그릴지 한번 평소에 자기 짓는 표정을 좀 생각을 하면서 훨씬 편하거든요. 놀라면 눈이 좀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눈을 뜨고 입은 이렇게 어, 놀랬다. 그럼 음, 뭔가 명상에 빠진 그런 모습도 눈을 감고 inner peace, inner peace한 표정도 그리실 수 있고요. 아, 막 개피곤 이런 다크서클이 있고 눈동자가 사라졌어. <laughs> 그 다음에 입에 침이 살짝 흐르는 거야. 영혼 가출. <laughs> 여기 이런 식으로 빗금만 해주셔도 훨씬 다크한 느낌이 나죠. 좀 당황한 그런 표정도 한번 그려볼게요. 코 일자, 입을 이런 식으로 거꾸로 이렇게 그려주면 어? 약간 이런 건데 여기에 땀방울을 하나 딱 표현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뭔가 무력에 찬 어머 이거 사야 해 이런 반짝거리는 표정은 말 그대로 눈을 그냥 별 모양을 해주시면 어머 이건 사야 해 이런 표정. 개구지니까 치아도 좀 표현을 해주시고, 아 이제 그리기 좀 떨어졌다 이러신 분들은 눈썹 모양을 좀 변화를 주면 화가 나거나 이런 것도 눈썹 모양에 따라서 그냥 금방 표현이 되거든요. 입도 거꾸로 이런 식으로 별뜬 표정으로 할까요? 별 모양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색연필이나 갖고 있는 색깔 펜으로 이렇게 볼터치를 그어주시면 훨씬 귀엽겠죠. 이런 식으로 볼터치를 이런 식으로 가운데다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볼터치를 하시면 더 다채로운 귀여운 얼굴 모양을 지금 그려봤는데요. 이거를 그대로 다이소 원형 스티커에 한번 그려볼게요. 동글동글 일자 그렸고요. 꺽쇠 모양으로 이렇게 코 일자, 치아를 입을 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칙칙 그어줍니다. 약간 울먹거리는 표정도 다시 그려볼게요. 코 일자, 눈물이 이런 식으로 하트, 하트 뿅뿅, 그 다음에 부끄러운 표정. 입을 좀 작게 그리는 게 수줍은 느낌이 들겠죠? 표정. 헉. 헉보다는 허리가요, 헐. 이너피스. 다 괜찮아. 약간 이런 표정이죠. 멘붕. 이렇게 눈을 여러 번 더 그려주면 여기가 약간 다크 같은 영혼 가출의 느낌이 나죠. 약간 침도 흐르고 이렇게 빗금을 이렇게 표현을 해서 똥손이다 이래도 이 점이랑 일직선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하나 그려주고 땀방울 번쩍 무력에 눈이 먼 표정을 약간 화난 듯한 눈썹을 좀 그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화난 듯한 입도 거꾸로 이런 식으로 하면 화난 듯한 표정이 되죠. 아, 반대로 좀 걱정하는 표정도 그려볼까요? 눈썹을 이런 식으로 팔자로 이런 식으로 그어주면 걱정하는 듯한 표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색연필로 저는 마무리할게요. 볼터치. 하트도 마저 채워주시고 너무 간단하면서도 되게 예쁜 얼굴 표정 스티커를 멘탈 나간 거는 볼터치 안 해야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스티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이어리에 꾸미실 때는 뭐 다양하게 그냥 꾸미시면 되는데 여행했던 이 다이어리 북에 한번 꾸며볼까요? 여기 하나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하늘이 너무 예뻐서 여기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떼서 이런 식으로 하나 이렇게 포인트로 딱 줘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다양한 스티커 계속 그리셔가지고 여기 심심할 때마다 그냥 하나씩 붙이시면 너무 포인트도 되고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얼굴 표정 스티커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활용하셔서 재밌는 다이어리 꾸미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만의 재밌는 표정들 많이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얼굴 표정 스티커 막 쓰시면서 재밌는 다꾸 생활 즐기시기 바라고요. 이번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리플 작가였습니다. 안녕. 뿅.